안녕하세요. 행복을 찾아서 양종근 알엑스 이벤트 투 시작하겠습니다. 삼십오 파운드,
아, 삼십오 파운드, 이십 킬로그램, 사십오 파운드, 반대쪽 삼십오 파운드, rowing 영 칼로리, 철봉 높이 인증.
이십 킬로그램, 사십오 파운드 완전 똑같고요. 최고.
잠깐만요. 이거 맞나 봐. 요, 요 정도면 될까요? 됐나? 맞나?
아니, 아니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은 것 같은데?
이 정도 딱 좋죠.
네. 준비되면 머리 위에 손 올려주세요.
좀만 더 뒤로 가볼까요?
아니, 괜찮아. 누, 누, 눌러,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일 분 사십 초. 하나, 이 분 삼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삼 분. 페이스 좋다, 페이스 좋다. 다섯, 여섯, 일곱.
바로.
바로 가야 돼.
세 개, 세 개.
Rowing 가서 쉬면 돼. 여덟, 아홉, 열. 삼 분 삼십.
일단 땡겨요.
호흡 고르면서. 사 분 삼십.
사 분 삼십 초. 바로.
그렇죠?
사 분, 사 분 사십 초.
사 분 삼십 초. 바로 잡아요, 지금.
예. 바로 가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 분, 오 분.
쉬면 안 돼요, 이제.
오 분.
바로 잡아야 돼요, 바로.
오 분 십 초. 바로 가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바로.
오 분 삼십. 다섯 개 바로 가야 돼.
여섯, 일곱, 여덟, 두 개 바로 가야 돼.
잡아, 잡아, 잡아.
Keeping, keeping. 아홉, 열.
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.
십오 초, 십오 초.
땡기면.
세게 당겨. 십오 초, 십오 초.
사십 초 말해. 이십 초.
더 당겨야 돼.
십 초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그만.
무게.
이십오, 십오, 십오.
이십오, 십오 두 개.
이십오. 어, 다리 너무 짧았네. 아. 구 분에 말씀드릴게요.
시간 많아요?
노래 주셨어?
예?
노래?
아니요, 아니요, 없었어요. 괜찮았어요.
이, 이제 일 분 지났어요.
이 분 남았어요.
더 쉬어도 돼요. 호흡도 고르고. 기침 계속 나오네.
네, 호흡. 어, 어지러워. 와.
팔 분, 일 분 남았어요.
알았어, 가볼게.
아, 바로 갈 거예요? 그럼 팔 분 삼십 초, 사십 초에 다시.
삼십 초에 말씀드릴게요.
화이팅 화이팅. 십 초 전.
시간 있어요.
이백, 이백이십오,
이백이십오.
이이오. 예.
외치고 하시면 돼요.
이오.
팔 분 삼십입니다. 집중. 와, 좋다.
근데 들어! 좀만 더 쉬어, 좀만 더 쉬어.
고르고 고르고.
이제 팔 분 사십오 초예요.
예.
더 쉬어도 돼.
구 분 삼십에 말씀드릴게요.
네, 아, 십 분에 들어가세요.
호흡 길게.
아, 씨, 오케이.
호흡 고르고.
아, 안 돼, 안 돼.
예.
너무 무거워, 너무 무거워. 네, 십 분에 들어가시죠.
구 분 삼십. 구 분 오십.
십 초 남았습니다.
이오.
이오. 집중. 야. 호흡 고르고 호흡 고르고.
좀만 더 쉬죠. 좀만 더.
아니, 무게 바꾸실까요?
에, 어떻게 하, 어떻게 하시죠?
십 분 사십 말씀드릴게요. 십 분 사십.
호흡이 안 나와. 너무 빠른데, 사십 초. 십 분 삼십 초.
호흡 고르고. 십 분 사십.
좀만 더. 확실하게. 시, 나이스!
오케이, 좋다. 집중 집중.
오, 고르고.
한 번이다, 한 번.
세 개. 됐다.
나이스.
오케이.
십일 분. 무게 올리시.
이삼.
자, 자, 자.
삼.
이, 삼, 이, 삼.
네.
이 점 오.
점
몇 시야?
지금 십일 분 십이 초. 십일 분 사십 초 말씀드릴까요?
아, 삼십오 초.
삼십오 초 말씀드릴게요. 말씀 이백 이상 뭐 말하고.
클, 클자 그거 오래 걸리더라고.
근데 만약 시간 넘- 넘어서 듣는 건 상관 안 돼요, 안 돼요.
안 돼요, 안 돼.
이상호. 이상호.
오케이, 십일 분 삼십 초입니다. 오케이, 집중, 집중.
칠, 시간 많아요.
한 번. 나이스!
십오 초 남았어요.
십오 초 남았습니다. 나이스, 나이스. 마지막 하나만 들면 돼요.
화이팅!
사, 삼, 이, 일.
무게, 무게 인증.
아. 무게 인증하겠습니다.
이상호.
마지막, 마지막 최종 무게 이백삼십오 파운드, 이 점 오 킬로그램, 십오 파운드,
십오 파운드,
십오 파운드, 이십오 파운드, 삼십오 파운드, 무게 이십 킬로그램, 반대쪽 이 점 오 킬로그램,
삼십오 파운드, 이십 킬로그램, 이 점 오 킬로그램, 십오 파운드,
십오,
이십오,
이십오,
삼십오.
삼십오, 바벨 무게
삼십오.
똑같습니다.
똑같습니다.
이상입니다.